사실 저는 이게 이번에 나온 대책 중에서 여러분들이 빨리 준비하고 있다가 시작하면 제일 먼저 빨리 뛰어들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자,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딱 두 줄짜리 대책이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사실 이 관련된 뉴스가 한번 실리긴 했었는데요. 기존에도. 인구 감소 지역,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 주택 한 채, 다만 가액과 지역은 추후 발표인데 신규 취득할 시에 1주택자로 간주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해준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1세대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인구 감소 지역에 집을 하나 산다. 그럼 그거는 주택 선정에서 제외가 되고 혜택이 이루어지는 거죠. 세제 혜택. 더군다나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1가구 1주택에 대한 양도세라든가 이런 특례는 그대로 적용을 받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인구 감소 지역에 집을 하나 샀을 때 그냥 세금 혜택 다 줄게. 이거는 아직 정확한 건 나오지 않았지만 완전 혜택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 사실 저는 이게 이번에 나온 대책 중에서 여러분들이 빨리 준비하고 있다가 시작하면 제일 먼저 빨리 뛰어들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인구 감소 지역이라는 건요, 우리나라 수많은 시, 군, 구가 있죠. 그 중에서 89개 지역이 인구가 감소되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뭐 이건 뉴스에서 많이 보도됐지만 뭐 서울에서 가까운 지역으로는 가평 같은 데가 있고요. 요즘 핫한 양양이라든가 이런 지역. 지난번에 저희가 5분 브리핑 시간에 잠깐 얘기를 드렸었던 내용이에요. 자, 그런 지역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지역에다가 너 집 사면은 그 세금 혜택 줄게. 그럼 여기서 딱 뭐가 떠오르냐? 일감은 이거죠. 세컨드 주택이라고 그러잖아요. 더 쉽게 말하면 별장입니다. 정부에서 나한테 별장을 하나씩 가지라고 하네. 도시에 있는 나의 주 생활집 말고 하나 가지라네. 이유는 이겁니다. 이 발표문에는 딱 두 줄 들어있지만 기존에 나왔던 여러 가지 뉴스 보도라든가 정책 사안을 보면 이유는 이거예요. 인구 감소지역, 경제 활성화, 균형 발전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지방은 계속 고령화되고 인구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역 경제는 그럼 계속해서 축소가 되겠죠. 위축이 되고. 아, 그런데 살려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그런 지역에 이런 혜택을 주면 사람들이 그래도 가서 밥이라도 사 먹고 거기 가 있는 동안은 생활비도 쓰고 그럼 지역 경제 활성화 될 것 같지 않냐. 맞는 얘기죠. 저는 이게 왜 이번 발표에서 가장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냐, 이런 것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요, 일단 법 개정이 가장 용이합니다. 아, 이거는 여야가 반대할 명분이 별로 없어요. 물론 가평이라든가 좀 가까운 지역은 뭐 투기 과열을 일으킬 수 있어요. 뭐 그런 지역 제외시키면 되겠죠. 여하튼 지역 경제 활성화, 지방 경제 활성화에 대해서는 야당이든 여당이든 어느 정당이든 반대할 수가 없어요. 이거. 그렇잖아요. 따라서 이거는 법 개정이 이번에 나온 대책 중에 가장 용이한 겁니다. 즉 신속하게 얘는 정리가 돼서 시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미래생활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꾸 미래생활 패턴 하면 되게 먼 얘기처럼 느끼지만요, 그렇게 먼 얘기가 아닙니다. 뭐냐면요, 지방은 인구가 감소될 거고요, 도시화가 되고 도심으로 저희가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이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양양이라는 지역 있잖아요. 양양. 요즘 hot place죠. 젊은 분들한테 hot place 알고 있는데 양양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 hot place가 아니었어요. 근데 왜 hot place가 됐죠? 양양고속도로 뚫리면서 서울에서 2시간, 2시간 조금 더 걸리죠. 기존에 비해서 엄청 가까워졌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 5일제 된 지 꽤 됐죠, 우리나라가. 그럼 여가 시간에 뭘 해요? 우리나라에서 뭐 맨날 해외여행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럼 갈 만한 데들 간단 말이에요. 그 중에 교통 뚫리면서 올라온 데가 양양이죠. 그래서 양양에 뭐 리조트 뭐 이런 것도 지금 많이 건설하고 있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양양고속도로 이렇게 뚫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교통 같은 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아직은 IT 기업 같은 데만 얘기되지만 주 4일제 얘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언젠간 이루어지겠죠. 전 그게 뭐 아주 먼 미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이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뭐 30, 40대 더 나이가 드셔야 되나? 이런 로망이 있잖아요. 별장. 뭐 예를 들어서 하늘에 밤 도시에선 별 안 보이잖아요. 별 보는 것도 그렇고, 아니 뭐 애 데리고 가서 어디서 뭐 하나 구워 먹고 그러려고 해도 옛날에 뭐 시골집 가서 하면 되는데 요즘 시골집이라는 게 없잖아요. 근데 지방 인구감소 지역 주택 가격 쌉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아마 인구감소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뭐 이것도 좀 추후에 나온다고는 하는데 가액이나 지역 뭐 몇 억 이하 뭐 면적까지 얘기를 하겠죠. 근데 쉽게 말해서 지방에 엔간한 농가주택 같은 거고 텃밭 같은 거 딸리고 한 100평 정도 해봐야 1억 안 되는 데들 되게 많아요. 뭐 좀 조망이 좋고 강 끼고 있고 바다 바로 앞이고 하면 좀 더 비싸지겠지만 그런 조건 갖췄어도 아직 싼 데들 많아요. 근데 뭐 해준다? 그런데 네가 집 사면 혜택 줄게. 도시가권 1가구 1주택은 그냥 특례 다 적용해 줄게. 그러니까 사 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욕망도 자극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수도권의 중산층이고 내가 한 10억짜리 아파트를 자가 보유하고 있다고 치자고요. 그건 중산층들 있잖아요. 근데 이번 기회에 약간의 돈을 투자하면 뭐 내가 완벽하게 조망을 갖출 수 있는 곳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전원생활이라는 걸 갖다가 세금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주택을 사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건 생각보다 파급력이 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크다고 생각해요. 저부터도 뭐 여유가 좀 되면 그런데 주택 사놓고 주말 같은 때 가서 쉬기도 하고 뭐 바닷가면 여름에 굳이 비싼 호텔이라든가 펜션 같은데 40만 원, 50만 원, 왕창 100만 원씩도 주고 하잖아요. 그 비용 따지고 해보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세제 혜택 준다잖아요. 지금 있는 집 양도세 뭐고 그거 터치 안 한다잖아요. 할만합니다. 예. 또 이게 있죠. 자, 내가 지금 30, 40대예요. 근데 지방 저런 데 싸단 말이에요. 미래를 위해서 예를 들면 강가나 바닷가 같은데 사놓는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양양이나 뭐 이런 데 이미 땅값 많이 올랐겠지만 그 밑으로 조금 내려간 지역들은 싸단 말이에요. 아직은. 사실 인구 감소 뭐 삼척부터 울진, 영덕 이런 데 다 인구 감소 지역이에요. 그런데 사놔요. 그 다음에 20, 30년 뒤에 미래를 대비하는 데도 나쁘지 않아요. 좀 전에 말했던 실사용 목적, 당장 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이걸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자, 그것도 있어. 그럼 미래 생각했을 때 20, 30년 뒤에 교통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발달되겠죠. 주사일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내가 세제 혜택까지 받아가면서 사놓은 주택과 땅의 가치는, 그리고 소액이라니까요. 상대적으로 수도권 14억 이런 거면 아무 가격도 아닐 수도 있어요. 사놓으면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해준대. 좋죠.
엄청난 투자 기회입니다. 따라서 이건 시행되면 앞에 말씀드렸던 준공후 미분양, 이거는 시점 봐야 되잖아요. 정부 세제 혜택이 완전해져야 되고 시장 가격도 맞물려야 되고 그걸 기다려야 되고, 재건축은 선도단지 지정되고 하는데 법 개정 많이 걸릴 거예요. 근데 얘는 되자마자 뭐 해야 됩니까? 주택과 땅을 보러 다녀야 되지 않을까. 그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기 나와 있지만 가액과 지역은 추후 발표한다 그랬습니다. 조만간 발표되겠죠. 이게 얼마 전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가액은 뭐 금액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앞에 나온 다른 제도 같은 거 보면은 그래도 뭐 가액은 넉넉하지 않을까. 더구나 지역이 인구 감소 지역이니까 비싼 지역이 아니거든요. 가액은 좀 작게 나와도 넉넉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지역은 투기과열이 좀 우려되는 수도권에 가까운 뭐 가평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이미 땅값이 높은 데는 어차피 통과가 돼도 못 가요. <laughs> 여하튼 이 가액과 지역이 발표되는 대로 우리는 거기서 어떤 지역에 어떤 주택을 어떤 정도의 가격으로 사야 될까, 이거는 분명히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미래 가치가 있는 곳을 지금 싸게 선점해 놓는다면 실세 목적으로도 투자 목적으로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무조건 되는 순간 전국 방방곡곡 한번 누벼봐야 되지 않을까. 이거 나오는 대로 한번 여러분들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지역에 어떤 곳들이 정말 투자할 만한 곳인지 미리 생각해 놓은 곳들이 있겠죠. 네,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110 대책으로 나온 거, 뭐 이외에도 사실 3기 신도시라든가 뭐 전세 사기 문제라든가 아니면 PF 문제들이 나왔는데, 뭐 PF 문제는 지난번에 다루기도 했고요. 뭐 3기 신도시나 이런 문제는 그거 하나만으로 또 거대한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뺐어요. 그리고 전세 사기 문제는 중요한 사회적 이슈지만 저희 투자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다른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뺐고요. 세 가지 문제 다시 정리하자면 재건축 문제, 그 다음에 뭐 크게 뭉뚱그려서 준공후 미분양이든 뭐 지방 신형 소형 주택이든 비아파트 주택이든 이런 공급과 관련된 혜택 문제, 마지막으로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혜택 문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다뤄봤는데요. 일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제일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건 뭐다? 지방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발표가 조만간 나올 텐데 그거 투자한데, 그리고 실제 사용 목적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로 좋은 투자 기회다. 이거 하나. 그리고 지방 준공후 미분양을 비롯한 공급과 관련된 세제 혜택 문제는요, 정부가 좀 더 세제 혜택을 완전하게 풀어줄 거다, 조만간. 그리고 거기에 맞물려서 PF 얘기 나왔던 것처럼 분양가가 떨어지는 시점이 있을 거다. 두 개가 맞물리는 시점 보시고 그때 들어가셔야 된다. 충분히 투자 가치 있다. 요게 있고요. 마지막 재건축은 남들이 다 보는 선도단지 얘기하고 있을 때 다른 단지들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고 또 선도단지 발표되면 하락할 가능성이 많은 단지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좀 주목해 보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요 문제들은 지속적으로 얘기가 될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향후 조금씩 변동이 생길 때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